오늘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기역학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공기역학이 뭡니까? 공기역. 영어로는 aerodynamic이라고 하죠. 처음 들어봐?
아, 들어봤습니다.
아, 들어봤지. 자동차에서 많이 쓰잖아.
예.
자동차 항공에서. 근데 우리가 왜 공기역학을 하냐면 뭐 흡기 배기 막 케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 그거 한번 정리하려고. 그거 오늘 정확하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띵띵띵띵띵. 보통 우리 케이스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옛날에는 파워 서플라이가 여기에 이렇게 있었어요. 아시죠? 상단에. 그래가지고 여기에 팬이 있었어요. 여기 팬이. 팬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 그러다가 하단 파워가 나오기 시작했거든. 하단에 파워 끼는 게 여기에 이제 파워가 들어가는 거야, 사실. 이제 장점이 뭐냐면 여기 CPU 팬이 여기 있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뜨거운 바람이 들어가. 그래가지고 파워에 안 좋다. 이래가지고 이제 하단 파워로 해가지고 나눈 거지. 그래서 공기를 이렇게 빨아가지고 여기로 100개 이렇게 이제 하다가 어느 시점인가부터 앞에 팬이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들어간 게 생겼어. 전면에. 이거 메쉬. 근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여기가 유리야. 유리에다가 여기 옆에만 이렇게 구멍 이렇게 송송송송송 해가지고 이런 식이었다가 나중에 메쉬 바뀌었지. 이때가 언제냐면 배그 처음 나왔을 때. 그때가 몇 년, 8년 전이지. 8년 전이야. 이때 사양이 i7 7700, AMD는 이제 1700 나올 때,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최고 좋은 게 1080 Ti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이때 그래픽카드 200W 먹고요. 대략 여기 한 150W 먹었어요. 400W 정도 되잖아. 그러니까 옛날 케이스 같다는 열을 못 잡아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메쉬 케이스가 유행했어요. 그리고 여기 상단 팬도 하나 바꾸거나 두 개 바꾸거나 하단 팬 그런 개념이 없었고. 이때가 웃긴 게 뭐냐면 업자들이 컴퓨터를 파는데 듀얼 채널 개념도 몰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메모리를 8기가짜리 곱하기 두 개를 해가지고 듀얼 채널 잡아야 하잖아. 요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았어. 그리고 메모리 clock이 뭐 3000, 이때는 제일 높은 게 3200이었거든. DDR4니까. 그리고 오버를 하는 거 개념도 몰랐고 그냥 조립해가지고 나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요게 나오니까 1080이라고 했잖아. 1080이니까 요거를 세팅하고 안 하고가 CPU하고 대열폭하고 차이가 나가지고 프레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그래서 요때가 컴퓨터 많이 샀지, 사람들이. 그때 많이 샀던 보편적인 사양은 i5 7500에다가 6060. 요게 한 140만원 정도 했을 거야. 이렇게 나갔을 때가. 근데 요때만 해도 상급은 메모리 대역폭하고 이런 거 좀 신경 쓸 때 오버클럭. 요때 오버클럭 마진율이 좋았거든. CPU가 오버클럭 하면 성능 차이 많이 났어. 이거보다 더 좋았던 게 이제 8600, 8700하고 이게 이제 이렇게 됐는데 다시 케이스로 가가지고 그때는 팬이 몇 개 안 들어갔는데 지금 팬이 많이 들어가잖아. 팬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뿅뿅뿅 뿅. 근데 이게 뭘 보고 사냐면 풍량이 있어. 풍량. 풍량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보통 RPM하고 파이 곱하기 지름, 그러니까 만약에 12mm면 반지름 해가지고 6 해가지고 제곱이거든. 이게 풍량이거든.
네.
그러면 140하고 120하고 약 30% 차이 나. 이렇게 계산했을 때.
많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RPM이 올라가면 풍량도 올라갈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이렇게 정방향으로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프가. 그래가지고 팬이 속도가 700에서 1200이 가장 좋다. 우리는 이렇게 세팅하잖아. 더 올라가면 소음 이빠이 효율도 떨어집니다. 보통 팬이 1800에서 높은 건 2200까지 있거든? 2200 돌아가는 거 소리 들어봤냐? 진짜 커 소리. 진짜 비행기 소리 나. 가끔 가다가 이런 팬이 있어. 가끔 가다 진짜 빨리 도는 팬이 있어. 근데 이렇게 세팅하면 된다. 그리고 요까지 넘어가고, 뭐, 요까지는 뭐, 이 양간이 상관없죠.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항 케이스가 나오면서 조금 판도가 바뀌었어. 일단 메쉬 케이스는 공기가 이렇게 가게 세팅이 돼 있어. 여기 팬이 여기 하나 있고. 왜 그러냐면 여기에 CPU 쿨러가 타워형으로 들어가거든. 그럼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그래픽카드 있고요. 어항은 여기가 없잖아. 여기가 없고 여기에 이제 리버스가 또 두 개 들어가잖아. 팬이 두 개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한데, CPU 쿨러가 타워형이면 여기가 흡기가 돼야 돼. 흡기. 여기 흡기가 되고 여기가 배기가 돼야 돼. 이해하십니까?
네.
네. 근데 우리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하단팬이 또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리고 여기 수냉이 들어간다고 쳐. 그러면 여기 팬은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공기가 올라가는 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있으면 그래픽카드 공기를 빠니까 여기는 무조건 리버스. 그러니까 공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는 게 포인트지, 공기가 여기서 이쪽으로 가냐 이쪽으로 가냐는 포인트가 아니라는 얘기야.
이해가지? 보통 나는 배기로 해, 여기가. 왜 그러냐면 그래픽카드 열이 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 여기가 배기하니까 여기가 흡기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가 흡기가 되고 여기가 배기가 돼도 돼. 근데 그래픽카드가 5080 이런 거 되면 그래픽카드가 400W란 말이야. 5080 같은 경우는. 근데 CPU는 200W 미만이야 요즘. 그러니까 그것도 수냉까지 꼈어. 그러니까 CPU는 거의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옛날에는 CPU가 60W밖에 안 먹었단 말이야. CPU도 60W 먹으니까 그렇게 막 신경 안 썼거든, 발열에. 근데 이렇게 가니까 CPU보다 그래픽카드가 중요하니까 여기를 배기를 하는 거야. 이게 오늘 포인트거든. 이해 가십니까?
네.
그래서 사람들은 무조건 여기가 리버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조사에서 여기가 이제 흡기고 여기가 배기로 보통 표기하잖아. 근데 그거는 여기에 공랭 쿨러가 들어갔을 때 얘기해요. 이게 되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다시 중요한 것도, 그러면 흡기하고 배기 비율을 얘기할 건데, 배기가 더 맞는 게 좋아요. 배기가 6, 흡기가 4가 저는 맞다 생각하는데, 보통 배기가 더 많으면 마이너스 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흡기가 더 많으면 플러스 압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 압이겠죠? 이 압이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안에 공기가 있을 거 아니야. 공기의 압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압이면 케이스의 다른 구멍에서 바람이 막 들어올 거 아니야. 여기 막 이런 데서 막 들어올 거 아니야. 이 단점이 뭐냐면 일단 먼지가 많이 껴.
아,
먼지가 많이 껴. 예를 들어서 우리 C8이라는 케이스 있어요. 안테 거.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 140짜리 3개를 박아요. 그리고 위에 120짜리 3개. 그리고 측면에 이제 또 3개가 들어가겠죠. 120짜리. 그리고 후면에 하나 들어가는데, 이거는 저희 같은 경우는 공기가 흡기로 하고 요걸 배기를 해요. 이것도 배기겠죠. 그러면 대충 6대4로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밑에가 140이니까.
네.
이게 난 가장 합리적인 세팅이라고 생각하거든. 왜 그러냐면 여기에 그래픽카드 5080 같은 게 들어가면 여기 있는 거는 여기서 바로 빼주고 공기를 계속 올려주고, 그리고 여기서 먼지 필터가 있어가지고 청소도 쉽고, 요게 이제 가장 그 어항에서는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메쉬 세팅 같은 경우는 메쉬 말고 우리가 하이리스 컴퓨터라 해가지고 여기 또 전면에 또 3개 들어가잖아. 전면에 3개 들어가면 여기는 흡기, 얘도 흡기, 나머지는 다 배기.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 얘도 배기, 얘도 배기. 그래도 6대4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이게 케이스의 기본은 그 먼지 필터가 있어야 되겠지. 그거 먼지 필터만 청소해줘야 되는데 요거가 좀 안 맞으면 먼지 필터로만 공기가 들어오면 좋은데 먼지 필터 외에서 공기 들어오면 청소하기가 좀 힘들다. 뭐 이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네.
좀 정리가 된 거 같나?
케이스 특성이나 CPU, 그래픽카드 다 고려해서 빌드를 잘 짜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이거 잠깐 봐봐. 이거 보면 공랭이니까 저거를 흡기로 했죠. 공기가 들어오는 걸로. 여기 배기로 하고, 그리고 여기도 공기 들어오는 걸로 하고, 여기만 공기 나가는 걸로 하고. 이게 공냉이니까 이렇게 세팅한 거야. 이것도 공냉이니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돼야 되고, 이거는.
근데 수랭이면은 바뀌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이건 공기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잖아.
네.
얘가 공기를 빨리 빼주는 게 좋게, 그래픽카드에는. 근데 그렇게 하면 CPU를 못 시키니까 공기가 이렇게 가는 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예, 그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세팅으로 하면 될 것 같고. 하여간 이해 다 하실라나?
되게 유익한데요?
유익해?
네.
영비 씨가 저번에 깨작깨작 견적 짠 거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유익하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그 원래 사장님인 척하고 이제
아, 하나도 메이드 안 됐던데. 그리고 약간 아부성 발언이 많더라, 너.
그 사장님 따라한 것 같아요.
왜? 나 근데 그렇게 하냐? 아부성은?
제가 봤는데 뭘 따라했다는 거지?
나랑 완전 다르던데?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렇게 하는데 나 같으면 이 정도 훌륭합니다. 이렇게 근데, 아, 뭐 좀 더 이렇게 액션이 많이 들어갔던데?
간절했나 봐요.
아.
많이 팔고 싶어가지고.
힘든 시기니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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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그러면 뭐, 좀 부록으로 좀 더 갈까? 공기역학이 많이 쓰는 데가 어디지? 자동차. 그리고 공기저항 있잖아, 공기저항. 공기저항은 자동차 같은 경우는 속도 올라갈 때마다 제곱으로 올라가요. 아, 70km일 때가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에요. 아까 지금 팬도 효율적인 구간이 700에서 1200이라고 했잖아. 얘 같은 경우는 70km에서 한 100km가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에요.
넘어가면
연비가 떨어져, 자동차는.
네.
왜냐면 공기저항이 제곱으로 높기 때문에. 그래서 aerodynamic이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자동차가 이렇게 생기잖아. 이렇게 날개 이렇게 붙은 거 있잖아. 왜 붙은지 알아?
스포일러 그 눌러주려고.
그렇죠. 눌러가지고 하려고. 네. 하여간 팬 속도 700에서 1200, 그리고 140mm가 30% 정도 효율이 좋다.
네.
그리고 흡기 배기는 6대4. 그리고 수냉 빌드하고 공냉 빌드는 다르다. 근데 이제 그 얼마 전에 그 케이스 뭐지? 저거 Y60인가?
네.
Y60은 하자가 뭐냐면 그래픽카드를 세워. 근데 그래픽카드하고 유리하고 1cm 밖에 공간이 없으니까 공기를 못 빨아서 그래픽카드가 뻗는 겁니다. 라이저 강제에다가 똑같은 케이스예요. 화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한테 서운해.
네.